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 지내셨습니까? 여러분 행복하십니까? 행복하다고요? 아, 별일 없으면 행복하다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뭔가 특별하고 짜릿한 게 있어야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? 저는 전자에 속하는데 저는 배만 부르면 행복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그죠? 자, 그렇게 우리가 때로는 마음의 품이 좀 생겨야 다른 사람들을 아우르기도 할 텐데 그런 아우르는 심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수평적이고 동시에 수직적인 그 관계를 우리가 존중이라고 부르죠. 그 존중의 이야기를 저는 오늘 다른 이야기로 좀 같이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존중은 뭘까요? 이게 한자로 보자면 존, 중 이렇게 나오죠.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단어를 존, 중 다른 단어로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. 그 다른 단어로 쓰는 이유는 그 존중의 의미가 세대의 변화와 시대 변화에 따라서 다른 의미를 가져야 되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래서 그 다른 의미를 가져야 될 첫 번째 이유가 세대 특성에 기인할 텐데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Z세대와 또 알파세대 아이들에게 이 새로운 가치로 등장하고 있는 첫 번째 단어가 바로 공정이란 단어죠. 이 공정이란 단어가 사실상 능력주의와 함께 연결되어서 지금은 M세대, Z세대, 알파세대의 핵심 단어가 되고 있는데, 자, 이 M세대, Z세대, 알파세대 이 생각의 축을 형성하고 있는 아주 대표적인 단어가 크게는 두 개가 있잖아요. 잘 아시다시피 하나는 공정입니다. 또 하나는 주식이죠. 그래서 이 공정이라고 하는 게 민주주의의 아주 착즙 마지막 형태의 집인 것처럼 그렇게 자본주의의 핵심 단어의 마지막 집은 아마 한 방울 똑 떨어뜨린다면 그게 지금 사회에서는 주식이라고 볼 텐데 이 두 가지에 맹렬하게 반응하면서 사실상 지금 세대는 머물러 있는 세대가 아니라 뛰쳐나오는 시대고요. 그리고 충분히 우리가 가졌다 생각하지 못한 것들에게선 끊임없이 요청하면서 부르짖는 시대고, 그런데 그 과정에 반드시 들어가는 단어가 바로 뭐냐? 우리가 능력을 낸 만큼 인정해야 되고 보상해야 된다라고 하는 능력 중심의 평가, 능력 중심의 사회의 이야기를 요즘 M세대, Z세대, 알파세대가 함께 공유하고 있는 거죠.